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러고 싶진 않았지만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 어쩔 수 없습니다. 제 동생이 회사에서 명절 선물을 받아왔어요. 협찬 후에, 촬영 후엔 다시 그 집에 가져갈 거예요. 집에 어디에나 어느 집에나 있을 법한 그런 스팸으로 맛있는 한 그릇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스팸 먹고 남은 게 있어요. 뚜껑 따시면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요. 이 캔에 넣어두시면 3일 지나면 하얗게 변한 걸 목격하실 수 있으니까 이왕 따는 거면 다른 용기에 혹은 밀폐력 높은 용기에 보관하시는 거 추천하고요. 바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스팸 안 나오면 짜증나잖아요. 이렇게 가로 세로 한 5, 6번씩 두들겨주면 잘 나옵니다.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꺼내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여러 번 두들겨야 되고요. 저는 5mm 두께로 썰어 둘게요. 더 먹고 싶어도 2장이면 돼요. 5mm 두께 딱 2장이, 안 그래도 염도도 높은데 딱 2장만 드세요. 그래도 2인분은 만들어야 될 것 같으니 이렇게 해서 드시고, 이 남은 건 잘게 다지거나 해서 오믈렛 만들어 드시거나 김치볶음밥 만들어 드시면 돼요. 재료 준비, 쪽파만 다지면 끝이에요. 쪽파와 아까 저희가 사진에서는 까먹었는데요. 계란 노른자 한 알과 파운드 마가린? 제가 어렸을 때 먹던 게 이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건 처음 사본 것 같은데 파운드 마가린이에요. 이거 하나 사왔습니다. 이제 조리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2인분을 만들 건데요. 그냥 소스는 1인분으로 하셔도 돼요. 남은 건 그냥 남은 소스는 버리시면 되고요. 햇반은 뭐 다들 아시겠죠? 아주 살짝 열어서 전자레인지에 1분 40초 정도 미리 돌려둘게요. 팬에 스팸을 가지런히 놓아 주실게요. 기름은 두르지 않았습니다. 참기름 필요하고요.
계란도 필요해요. 생계란. 싫으시면 후라이 하시면 되십니다. 노릇노릇 양면을 기름 없이, 스팸에 기름이 충분해요. 그래서 스팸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줄게요. 양면을 다 이렇게 노릇하게, 너무 바싹 안 구우시는 게 좋아요, 식감이. 그러면 불을 끄거나 제일 약하게 줄여주시고요. 여기에 미림 대체하실 거 없습니다. 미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간장, 불을 끄겠습니다. 충분히 뜨거워서요. 설탕. 이제 살짝 줄여줄 거예요. 여기에 참기름 넣어주겠습니다. 벌써 냄새가 근사해요. 이렇게 졸여주시면 되세요. 이제 끝입니다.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햇반 혹은 갓 지은 쌀밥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드셔도 늘 그릇이라도 좀 예쁜 거에 담아보도록 하세요. 밥맛도 좋고 기분 전환도 되니까요. 밥을 이렇게 잘 담아주시고 요 한가운데 마가린을 넣지 않으면 섭하겠죠. 마가린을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2개, 3개 넣으면 짜요. 2개, 소스 조금, 그리고 여기에 쪽파, 그리고 아주 예쁘게 마무리를 하나 해줄 건데요. 이게 또 맛이 아주 좋아요. 궁합이. 계란 탁, 물론 노른자만 예쁘게 발라서 위에 살포시 올려주고요. 계란에 날냄새가 싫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건 참기름 한두 방울을 살짝 뿌려주시고, 깨소금은 가지고 계시면 넣어주시고요. 없으면 패스하셔도 돼요. 저는 있으니까 조금만 올려볼까요? 계란 위에다 하면 별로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가장자리에 조금만.
이제 극찬을 별로 하지 않는 꽁반님도 굉장히 좋아하는 스팸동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주 즐겨 드시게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도 이런 요리 해요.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 <laughs> 그래도 맛있게 드시고 예쁘게 드시라고 나름 정성껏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공유하기 아시죠? 저도 늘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